며칠 후 검은 빛의 거대한 플랜텐성 내 가주 모덴의 저택. 이곳에선 한 가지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빈이 가주에게 육급마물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를 바친 이후부터였다. 뭐라고? 빈 도련님이 빌리 도련님과 셜리 아가씨와 싸워 이겼다고? 쉿! 목소리 좀 낮추라고! 성내 머리가 큰 기사인 다슨이 과한 반응을 보였다. 그러자 옆에 있던 키가 큰 기사 라온이 검지를 입에 가져다 댔다. 다슨이 저도 모르게 낸 큰 목소리에 둘은 주위를 살폈다. 다행히 저택 내 가주의 방 앞에는 둘뿐이다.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한 라온이 다시 입을 열었다. 사실인진 모르겠지만 요즘 빌리 도련님과 셜리 아가씨가 빈 도련님만 보면 쥐구멍에 숨듯 몸을 숨는다는데. 그 말에 다슨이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누가 그런 헛소문을. 쥐구멍에 숨는 건 장난치려는 거겠지. 한쪽 팔도 제대로 못 쓴 병... 아, 아니, 빈 도련님이 무슨 수로 두 명을 상대로 이긴다는 거야? 소문으론 이제 오른팔도 제법 움직인다는데. 아무리 오른팔을 움직일 수 있대도 그렇지 이 대일로 싸워 이기는 게 어디 쉬운가? 그럴 리가 없지. 다슨의 말에 라온이 고개를 끄덕였다. 음, 그럼 빈 도련님이 바친 육급 마물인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는 뭐야? 듣자 하니 어마어마한 검풍의 흔적이 있었다던데. 에이, 설마 그걸 빈 도련님이 썼다고 생각하는 거야? 고작 열 살인 빈 도련님이 검풍을 쓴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다슨이 자신감 넘치게 얘기하자 라온이 고개를 갸우뚱거렸다. 라온이 손으로 턱을 괴다 말고 다슨의 말에 동의했다. 하긴 아니겠지? 라온의 생각에도 열 살의 검풍을 사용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았다. 더구나 그 대상이 빈이었으니 말이다. 명문 가문인 바스콘가라고 하지만 그는 재능과는 거리가 멀었다. 가문 내 칠남매에서도 서열이 단연 꼴찌였다. 라온이 곰곰이 생각하다 말고 입을 열었다.
그럼 대체 어떻게 된 거람? 다넬님이 누군가를 시켜 빈 도련님의 기세를 살려주기 위한 작전이라면 몰라도. 다슨의 말에 라온이 그에 수긍했다. 음, 일리가 없진 않네. 하기야 한쪽 팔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던 도련님이었으니까. 소문은 언제나 와전되기 마련이지. 며칠 전만 해도 팔급 기사였던 빈 도련님이 그럴 리가 없지. 그렇... 어. 누군가의 발소리가 점차 크게 들려오자 라온이 하던 말을 멈췄다. 잠시 후 그들에게 다가오는 인형이 모습을 드러냈다. 검은 제복을 입은 남자아이, 차분한 머리에 강렬한 눈빛을 지닌 빈이었다. 빈이 이곳에 온 이유는 다름 아닌 가주 모덴의 명에 의해서다. 빈이 모습을 드러내자 다슨과 라온이 몸을 수그려 헐레벌떡 그를 맞이했다. 바스곤과 다슨, 라온, 빈 도련님을 뵙습니다. 다급한 인사에도 불구하고 이는 말없이 그들을 바라만 봤다. 순식간에 저택 내부가 싸늘해졌다. 빈의 냉철한 눈빛은 이들의 입을 꾹 닫아버렸다. 괜히 허튼 말을 했다간 그대로 혓바닥을 잘라낼 기세였다. 침묵 속에서 눈치를 보던 라온은 저도 모르게 빈의 검에 시선이 갔다. 순간 라온의 동공이 흔들렸다. 그는 단번에 그 검이 예사롭지 않다는 걸 알아챘다. 손잡이 윗부분인 검격까지 작은 뿔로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겉보기에도 상당히 고급스러웠다. 심지어 검집에서조차 윤택한 빛깔이 감돌았는데 이상하다는 걸 느낀 라온의 눈이 커다랗게 떠졌다. 저게 최하급 무기라고? 최하급 무기. 바스콘가에선 무기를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지었다. 최하급, 하급, 중급, 상급, 최상급. 보통 자신의 수준에 맞는 무기를 착용하는 게 일반적이다. 팔 급에서 구 급 기사는 최하급, 육 급에서 칠 급 기사는 하급, 사 급에서 오 급 기사는 중급. 라온은 빈을 당연히 팔 급 기사로 알고 있었기에 그 차이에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최소 중급은 되어 보이는데 어떻게 팔급 기사인 빈 도련님이 분명 상당한 부작용이 있을 텐데. 라온의 말대로 높은 등급의 무기를 쥐어준다 한들 실력이 모자라면 자신에게 맞는 무기를 드는 것보다 못한 경우도 빈번했다. 높은 등급의 무기일수록 대부분 많은 양의 마나가 소모됐기 때문이다. 물론 예외도 있었기에 자신의 수준보다 높은 등급을 지닌 이도 있었다. 그만큼 가나 대륙 내 무기 종류는 다양했다. 어디서 저런 검을... 라온이 처음 보는 검에 점점 매료됐다. 반면에 다스는 검이 아닌 빈을 보며 한 가지 의문을 품었다. 전보다 호흡이 안정됐다고는 허나 분명 육급 마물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를 잡기에는 무리야. 역시 헛소문이었나? 다슨의 속내를 알아챈 빈이 그 자리에서 바로 검을 뽑아들었다. 그렇게 의심스럽다면야. 칭. 그 소리와 함께 매끈한 칼날이 모습을 드러냈다. 이를 본 다슨과 라온이 화들짝 놀랐다. 어느 명인이 만들었는지 참으로 날카로운 칼날이었다. 스치기만 해도 피부가 떨어져 나갈 것만 같았다. 검도 검이었지만 이전과 다른 빈의 호흡에 다슨의 동공이 커다래졌다. 뭐, 뭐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빈 도련님의 호흡이 이보다 거칠었는데. 다슨의 말대로 검을 뽑자 빈의 호흡이 한층 안정됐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미세했지만 전과 다른 기운이 느껴지는 것만 같았다. 이 기운이 팔급기사의 것이라고? 다슨의 말대로 검을 든 빈은 더 이상 팔급기사가 아닌 육급기사와 대등했다. 바로 에리만토스의 멧돼지 뼈로 만든 보우소드 때문이었다. 보우소드의 능력인 멧돼지의 기운으로 빈의 체내에 마나가 이 급이나 향상된 상태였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빈이 낼 수 있는 힘 또한 대폭 상승했다. 물론 일정 등급 이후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능력이었지만 지금의 빈에겐 상당히 유용했다. 다스는 의문이 가득한 상황에 어안이 벙벙했다. 어떻게 열 살짜리가 이런 기운을...
다슨 라온이 의문을 품자 빈이 야릇한 미소를 띄었다. 왜? 갖고 싶어? 어, 아닙니다, 도련님. 빈의 말에 다슨과 라온이 두 손을 저으며 강하게 반대 의사를 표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스콘가에는 한 가지 전통이 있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하던 검을 갖는다. 이는 검을 가진 사람을 이겨 쟁취한다거나 그보다 강하다는 걸 의미했기 때문이다. 혹시 우리가 한 말을 들으신 건가? 평소와 다른 빈의 모습에 다슨과 라온이 내심 불안했다. 빈도 그들을 무심히 지나치려 했다. 허나 자신에 대한 험담을 했을 거라는 촉이 확실해지자 이들에게 공격적으로 대한 것이다. 어느덧 다슨과 라온의 얼굴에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의 숨이 턱끝까지 막혀오는 게 눈에 보였다. 그제야 빈이 검을 거두고 더 이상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았다. 자신의 의도가 충분히 전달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럼 수고들 해. 예, 도련님. 빈의 말에 비로소 한숨 돌리는 다슨과 라온이었다. 빈이 발걸음을 떼며 가주의 방에 들어가는 찰나 다슨과 라온이 그를 다급하게 불렀다. 자, 잠깐만요, 도련님. 빈이 걸음을 멈추곤 고개를 돌리자 다슨이 이어 말했다. 지금 방 안에 가주님과 빌리 도련님, 셜리 아가씨가 대면 중이십니다. 그 말에 빈이 실수가 터져나왔다. 빌리와 셜리가 자신에게 패배했다는 소문이 이곳까지 퍼진 지금 이들이 대체 어떤 모습으로 아버지와 대면하고 있을지 상상이 됐다. 빈은 묘한 기분이었다. 그토록 질리던 녀석들의 면성이 보고 싶은 날이 올 줄이야. 가주 모덴의 방. 그곳에선 붕대로 팔을 목에 고정시킨 빌리 셜리와 거대한 덩치를 지닌 모덴이 마주보고 있었다. 사자 수염을 한 모덴이 거대한 의자에서 한 손으로 턱을 괴었다. 마치 거대한 짐승 앞에 놓인 두 아이를 보는 듯했다. 모덴의 눈앞에는 바스콘가에서 제일 거대한 무기이자 대검인 툼스톤이 바닥에 꽂혀 있었다. 그 크기만 해도 이 미터를 훌쩍 넘는 최상급 명검이다.
상당한 무게의 저 대검을 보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이들이 사기가 떨어지곤 했다. 빌리와 셜리가 빈을 더 못마땅하게 여기는 이유이기도 했다. 아버지인 모덴과 같은 검을 사용했기에 빈을 더 못살게 군 것이다. 잠깐의 침묵 끝에 모덴이 입을 열었다. 빈에게 진 게 사실이라 이거지. 알겠으니 그럼 나가보도록. 모덴의 말에 셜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혹시 어떤 것 때문에 무, 물어보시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니놈들이 알 것 없으니 당장 나가거라. 단호한 아버지의 모습. 이전이었다면 실력 있는 바스쿤과 일원을 육성하기 위해 한마디라도 더 조언을 해줬던 아버지였다. 빈에게 진 사실을 털어놓자 자신들에 대한 기대가 사라져서일까? 아니면 빈에게 당해 당분간은 무기도 잡지도 못한다는 사실 때문일까? 빌리와 셜리는 모덴이 자신에게 냉대하는 것 같았다. 빌리와 셜리가 이를 악물었다. 빈에게 당한 것도 억울하지만 후계자의 자리에서 멀어진다는 것이 견딜 수 없었다. 지금 아버지의 표정은 더 이상 그들이 안중에도 없는 듯했다. 결국 이를 못 참고 빌리가 얼굴을 붉혔다. 아, 아버지, 저희가 실력에 진 것이 아닙니다. 빈의 오른손에서 뿜어지는 이질적인 기운에 패배한 것입니다. 빌리의 말에 셜리 또한 거들었다. 맞습니다, 아버지. 이제껏 본 만화와는 거리가 먼 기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말에도 불구하고 모덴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한 번 더 얘기한다. 어서 나가봐라. 모덴의 무심한 눈빛이 빌리와 셜리를 스치자 그들의 가슴이 부글부글 끓어올랐다. 빈에게 패배한 것보다 가문에서의 입지가 떨어지는 게 가슴을 더욱 후벼팠다. 성내 사람들이며 아버지까지 이젠 자존심의 문제였다. 빌리가 이를 악물며 생각했다. 이 모든 게 빈 때문이야. 한낱 팔병신 주제에 이런 모욕을 주다니. 언젠가 그 팔을...
빌리가 빈에 대한 열등감이 점차 차오르기 시작했다. 아버지, 빈 녀석과 단순히 무애로만 놓고 따졌을 때 결코 지지 않습니다. 녀석이 이상한... 빌리의 말에 셜리가 동조했다. 맞습니다. 방심했을 뿐이... 그런데 그 순간 뺨을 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와 함께 빌리가 순식간에 벽면으로 나가 떨어졌다. 곧이어 셜리 또한 벽면에 내던져졌다. 그들의 변명을 듣다 못해 모덴이 자리에서 일어선 것이다. 이어 방 전체를 무너뜨릴 것만 같은 모덴의 고함이 들려왔다. 어떻게 바스콘가에서 태어난 녀석들이 이대일로 진 싸움에서 핑곗거리를 대고 있는 게냐? 너희들에게 독방과 금식으로 벌할 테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거라. 화가 난 아버지의 모습에 빌리와 셜리의 몸이 움츠러들었다. 결국 겁에 질린 빌리와 셜리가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아, 아, 아버지... 잠시 후 빌리와 셜리가 방에 나갔다. 모덴은 흥분을 가라앉히곤 한 손으로 턱을 매만졌다. 이제 그 힘을 완전히 다룰 수 있게 된 것이냐. 모덴이 빈의 성장 속도에 의문을 품기도 잠시 문 밖을 향해 힘껏 소리쳤다. 어서 빈 바스콘을 불러들이거라.